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 다들 아시죠? 일과 일상에서 치여서 바쁘게 살다 보면은 내가 지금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고 있는가 일일이 체크하기가 힘들죠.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가 점점 쌓여 만성화되어 갑니다. 암 환우들 역시 치료 중에 크고 작은 스트레스로 괴로우실 텐데요. 마음 관리가 꼭 필요한 이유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포항세명기독병원 통합면역센터장 심재철입니다. 당신은 무슨 무슨 암입니다. 이렇게 암 진단을 받으면은 암 환우분들은 매우 두렵고 혼란스러워 하십니다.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거대한 스트레스로 다가오는데요. 그러나 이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지 않으면 암이 더 악화된다는 사실은 동물 실험이나 임상을 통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제가 세 가지 실험을 통해서 스트레스가 얼마나 못됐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는 아군을 적군으로 만듭니다. 이천십 년 유씨엘에이 암센터 연구에 의하면 스트레스는 우리의 면역 시스템을 암 동조자, 즉 공범으로 재프로그래밍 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 편을 자기 편으로 만든 거죠. 쥐 실험에서 암 조직을 이식한 쥐에게 전기 자극으로 스트레스를 주었더니 그렇지 않은 쥐보다 암 전이가 삼십 배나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일반인보다 암 환우분들이 스트레스에 더욱 취약하다는 뜻입니다. 특히 원발암보다 전이암에 스트레스가 더욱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는 잠든 암을 깨워 재발을 일으킵니다. 암 환자에게 가장 무서운 단어가 재발일 텐데요. 미국 국립암센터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치료가 끝난 후 휴면 중인 암세포를 깨워서 재발을 일으킨다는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휴면 암세포는 다시 성장하지 않는 한 대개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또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무조건 암이 재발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문제인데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호중구와 휴면 암세포의 연쇄 반응을 일으켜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호중구에게 특정 단백질을 내뿜게 하고 그 단백질들이 관련되면서 결국 휴면 중인 암세포를 깨운다고 합니다. 세 번째, 스트레스를 낮추면은 암이 맥을 못 춥니다. 이천팔 년 오하이오 대학 연구에서는 유방암 환자에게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정신의학적 관리와 이완요법을 시행한 결과 재발률이 사십오 퍼센트나 감소하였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분비되는 아드레날린은 암 조직에서 세포외 기질 단백질 분해 효소 생산을 자극하여 암 조직 주위를 파괴하고 암이 다른 데로 옮겨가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또 성장 호르몬도 자극해서 암 조직의 혈관 생성을 활발하게 하고 암세포에 영양을 공급하여 암 성장을 직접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연구 결과로 보니 더 체감되시죠? 따라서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마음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암 진단을 받은 환우, 또 치료 중인 환우, 치료를 마치고 암이 없어진 환우 중 누가 가장 스트레스가 심할까요? 물론 모두 심한 스트레스를 받겠지만 바로 치료 후입니다. 치료를 무사히 마치고 암이 없어진 상황, 즉 완전 관해가 일어난 환자들의 경우는 치료 후 스트레스가 치료 중보다 실제 더 심하다고 합니다. 치료 중에는 치료 스케줄에 따라서 의사도 자주 만나고 온전히 자신의 암에 자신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도 함께 집중하였는데 치료가 끝나면은 허탈감과 불안, 우울이 나타납니다. 암 치료로 미뤄두었던 경제적 스트레스, 집안일, 인간관계 문제 등이 기다리고 있죠. 또 암 재발에 대한 두려움과 끝없는 공포가 엄습해 옵니다. 마음 관리가 중요한 이유는 터너 박사의 난치성 암을 극복한 환자의 아홉 가지 공통점에도 잘 드러납니다. 천 명의 사례를 분석한 것인데요. 나의 생활과 비슷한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식생활 패턴 완전 바꾸기. 둘째, 암 외에도 전체적인 건강 관리하기. 세 번째, 자기 마음의 소리에 충실하기. 네 번째, 증명된 보조식품 섭취하기. 다섯 번째, 억압된 감정 해소하기. 여섯 번째, 긍정적 감정과 언어 사용하기. 일곱 번째, 사회적 지지를 적극 활용하기. 여덟 번째, 가족, 친구와 정신적 유대관계 유지하기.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삶의 의미와 이유를 발견하기. 자, 여기서 아홉 가지 중 여섯 가지가 감정과 마음에 관한 것입니다. 마음 관리가 암 치료와 신체적 관리만큼 중요하다는 근거입니다. 스트레스 안 받을 수는 없어도 잘 다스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암 환우분들을 위한 마음관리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많은 건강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